2025년 임여사수산 판매상품 안내입니다. 16에서 19cm 정상조기로 50마리에 3.56kg로 8만원이고 100마리에 15만원입니다. 준치횟감 10마리에 4kg로 5만원이고 급냉동 상품입니다. 급냉동 상품 갑오징어 대자 10마리에 3.7kg 8만원입니다. 딱돔 중자 22마리에 3.6kg로 6만원입니다. 가오리 대자 3마리 중자 2마리 총 5마리에 10.2kg로 4만원이고 택배비 별도입니다. 고등어 대자 15마리에 8kg로 6만원이고 택배비 별도입니다. 참돔 중자 15마리에 4.2kg로 4만원입니다. 건조한하고 대자 중자 5마리에 1.4kg로 6만원입니다. 급냉동 암꽃게 특대자 대자 6kg에 15마리 내외로 12만원입니다. 새우젓 추젓으로 3kg에 35,000원이고 단일 품목 주문 시 택배비 5,000원 추가됩니다. 멸치 액정 5kg로 2만원이고 단품 주문 시 택배비 별도입니다. 국내산 홍어 1kg에 6만원입니다. 애뼈 껍질까지 동봉해서 보내드립니다. 23에서 25cm 참조기 급냉동 상품 기스가 살짝 있고 백화점용으로 100마리에 15kg고 80만원입니다. 반상자에 40만원입니다. 정품은 90만원입니다. 급냉동 참조기 21에서 23cm 백화점용 기스 상품 120마리에 15kg로 60만원입니다. 반상자에 31만원입니다. 급냉동 자연산 대하 75마리에 3kg로 8만원입니다. 오징어 젓갈 갈치젓갈 1kg에 2만원이고 단품 주문 시 배송비 별도입니다. 두절 참조기 건조된 것 3kg에 9만원이고 90마리 내외입니다. 신안산 중멸치 한 박스 1.5kg로 35,000원입니다. 국내산 건미역 500g에 2만원입니다. 단품 주문 시 택배비 별도입니다. 특가 세일 중인 참전복 1kg 기준으로 6미 7미 45,000원, 13에서 15미는 34,000원이고 꼬마 전복 1kg에 50미 내외로 25,000원 합니다. 필요한 상품 있으시면 문자 카톡 전화로 주문해주세요.